자, 삼각비라는 걸 할 건데, 삼각비가 무슨 삼각비냐면 우리 삼각비라는 걸 알아야 돼요. 삼각비가 뭐냐면, 네, 들어오세요. 괜찮아요. 네. 자, 삼각비는 앞에 줄임말이 있어요. 이렇게 앞에 숨어있는 말이에요. 직각 삼각형의 직각삼각형의 삼각비인데 그냥 줄여서 삼각비라고 불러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직각삼각형은 여러분들이 합동도 배웠고 직각삼각형 합동 조건 막 배웠었잖아요. 그죠? 알에이치에이 합동, 뭐 알에이치에스 합동, 그죠? 그런 거 배웠었죠. 그죠? 근데 직각삼각형에서의 삼각비라는 건 뭐냐면 말 그대로 비거든요. 비. 비라는 거는 비율이라고, 비율, 비율. 몇 대 몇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그걸 비라고 얘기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친구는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그렸을 때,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그렸을 때 얘가 에이비씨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럼 당연히 이쪽이 에이비씨겠죠? 길이가. 직각삼각형의 길이비를, 길이비를 삼각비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걸 삼각비, 기, 비율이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빗변, 여기 빗변이, 여기가 빗변이고 여기가 밑변이고 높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각, 요, 딱 요 삼각형으로 여러분들 지금은, 지금은 그냥 이렇게 이 삼각형으로 그리세요. 삼각형이 만약에 이렇게 삐꾸로 그려져 있어요, 옆으로. 그럼 얘를 돌려서 이렇게 그려보셔야 돼요. 알겠죠? 그럼 여기 각을, 각 비를 기준으로 할게요. 각 비를 기준으로. 각 비를 기준으로 우리는 앞으로 빗변분의 높이, 그 다음 빗변분의 밑변, 그 다음 밑변분의 높이, 이렇게 세 개의 비를 앞으로 삼각비라고 부를 건데, 삼각형의 비라고 부를 건데, 이 친구를 우리는 사인이라고 부를 거고요. 얘를 <clears throat> 코사인이라고 부를 거고요. 얘를 탄젠트라고 부를 거예요. 얘가 뭐냐면 에스아이엔이에요. 사인, 사인이라고 불러요. 사인, 에스 아이 엔, 사인. 그 다음 코사인, 씨오에스, 코사인, 뭐 탄젠트, 티에이엔, 탄젠트, 티에이엔, 탄젠트 라고 불러요. 이름이 그래요. 이름이. 이거 왜 그러냐고 물어보지 마시고 그냥 이름이에요. 이름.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앞글자 S를, 여기서 뭐 S를 막 이렇게 막 유식하게 썼는데 그냥 쌓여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안 까먹어요. 쌓여 있, 삼각형, 너희들 지붕이 위에, 쌓, 위에 있는 거잖아요. 지붕, 어, 어디, 어디에 둘러싸여 있다고 얘기하면 보통 위에 둘러싸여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인은 요 친구가 사인이에요. 얘가 사인. 그럼 코사인은 뭐냐면 요 C만 보면 돼요. 코사인. 코사인은 C를 이렇게 그려주면 돼요. 코사인.
너분의 너. 됐나요? 탄젠트는, 탄젠트는 T를 그린 거 T, T 선생님이 T 쓸 때 이렇게 쓰죠, 보통. 그죠? 선생님이 이렇게 쓰죠. 식 쓸 때. T를 여기서 이렇게 쓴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외우는 거예요. 사인은 둘러싸여서 사인, 그 다음 코사인은 C, 탄젠트는 T. 이렇게 외우면 돼요. 외울 때. 그래서 요 그림으로 외우세요. 그림으로. 지금은 그림으로 외우셔야 돼요. 이걸 막 더 복잡하게 설명하려면 쌤이 막 이거 삼각비로만 한 1시간, 두 시간 떠들 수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안 할게요. 그렇게 안 하고 너네 지금 딱 알아야 되는 것만, 중요한 것만 할 거예요. 알겠죠? 그럼 봐봐요. 이 친구를 삼각형의 비, 길이비가 삼각비라고 했어요. 그래서 밑변분의 높이가 사인, 밑변분의 밑변이 코사인, 밑변분의 높이가 탄젠트, 이렇게 이름을 붙여 놓은 거예요. 그럼 탄젠트의 특징을 보면, 자, 밑변분의 높이잖아요. 그 여기 밑변 여기 있고 높이 여기 있죠. 즉 탄젠트 값은 탄젠트 값은 누구분의? 코사인분의 사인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너분의 너 해보면, 코사인분의 사인 해보면 이렇게 약분되죠. 그죠? 너분의 너잖아요. 이거 할 수 있어요 혹시? A분의 B분의 C분의 D 하면 얘는 너분의 너죠? 비씨분의 에이디죠? 인정? 인정해요 이거? 아, 그래서 약분돼서 밑변분의 높이가 되잖아요. 아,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구나. 요거까지 적어 놓으세요. 안 적혀 있어요. 수업을 들으면 필기해야 되는 부분은 여러분이 한번 필기해 보세요. 알겠죠? 안 적혀 있어요. 이건 적으세요. 탄젠트 여기 옆에다가 적으면 되겠죠? 여기다가 는 누구분의 코사인 B분의 사인 B. 이해됐나요? 그래서 우리 삼각형을 가지고 이제 직각삼각형 갖고 노는 거예요. 노는 거. 노는 거예요. 노는 거. 그 직각삼각형의 닮은 비 이런 거 삼각비 같은 경우도 우리가 다 중학교 때, 중학교 이 학년 때 했었거든요. 님들 이거 다 했었어요. 직각삼각형 닮음 이거 다 했었어요. 예전에. 기말고사 범위였잖아요. 이 학기 때. 기억나요? 닮음? 그래서 삼각형, 이, 이 직각삼각형 안에 직각삼각형 있었을 때, 직각삼각형 안에 직각삼각형, 그림이 조금 이상한데? 직각삼각형 안에 직각삼각형이 있을 때, 그래서 우리 이거 이런 거 내가 그림으로 외우라고 했었잖아요. 기억나요? 너 제곱은 너 곱하기 너. 이거 기억나요? 그럼 너 제곱은 너 곱하기 너. 그 다음에 너 제곱은 너 곱하기 너. 이런 거 내가 그림으로 외우라고 했었잖아요. 그림으로. 그죠? 까먹지 말고 그림으로. 인정해요?
인정했어요? 그, 그런 걸 우리가 삼각비로도 증명이 다 가능하다 이거예요. 이, 이 공식을 다 삼각비로도 이용이 가능하다 이거예요. 길이비를 다 쓸 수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이거 다. 이 말이 그 말이에요. 예를 들면 하나만 설명을 해볼게요. 그래서 우리가 이 친구 직각삼각형 안에 예를 들어서 직각삼각형 안에 직각삼각형이 나와 있어요. 예를 들면 이렇게 이런 삼각형이에요. 그럼 여기 각이 똑같고 이 직각인 거니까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은 닮음이니까 B가 똑같을 거잖아요. B가 닮음이니까 길이비가 똑같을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 사실 닮음 때 다 했던 거예요. 닮음 때 예를 봐봐. 너네 너 엄청 쉬운 거 해줄게. 여기가 만약에 일이랑 이야. 여기 각도가 삼십 도야. 똑같은 삼각형이야. 근데 크기가 달라. 여기가 만약에 이야. 똑같아. 그럼 여긴 몇이야 당연히? 야, 여기가 일, 이야. 각도 똑같아. 여기가 이면 여기가 몇이야? 사잖아. 그지? 이게 사잖아. 이게 사지. 원래는 길이비를 너 대 너는 너 대 너 이렇게 구했잖아. 일 대 이는 이 대 사 이렇게 구했잖아. 그지? 근데 직각삼각형의 닮은 비는 다른 식으로 비를 쓰는 거야. 여기도 똑같거든? 여기가 이고 여기가 일이면 여기가 이면 여기는 사겠지 당연히. 그지? 직각이 각도 똑같. 이, 이 문제나 그지? 일 대 이는 이 대 사 이렇게 쓰는 거잖아. 근데 그게 아니고 직각삼각형의 비는 이런 것도 쓸 수 있다 이거야. 일 대 이는 이 대 사 이렇게. 일 대 이는 이 대 사 이런 식으로 길이비를 작성할 수 있다라는 게 삼각비인 거야. 이해됐어요? 어, 그런 식으로 작성을 하는 거야. 예를 들면 문제 자체에서 어떤 식으로 예를 들면 여기가 만약에 사고 여기가 만약에 삼이에요. 그 여기가 만약에 어, 예를 들면 막 이야. 얘가 만약에 이야. 만약에 이런 문제가 나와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닮음으로 해석을 했었단 말이에요. 원래는. 원래는 어떻게 했어요? 이 대 이 대 이랑 이랑 이 큰 삼각형이랑 작은 삼각형이랑 닮음인 거니까 동그라미 직각 이 대 동그라미 직각 사는 여기를 x라고 하면 직각 직각 x, x 대 직각 엑스 삼 이런 식으로 구했단 말이에요. 원래는 원래는 이렇게 구했단 말이에요. 닮음으로. 그래서 일 대 이인 거니까 얘가 아 이분의 삼이요 이렇게 작성했단 말이야. 답을. 근데 이제는 그냥 빗변분의 높이 각도가 다 똑같고 닮음이라면 사분의 삼이죠. 여기도 사분의 삼일 거야. 쓰는 거예요 그냥. 이해됐어요? 사분의 삼은 이분의 x. 그럼 x가 이분의 삼. 이런 식으로 쓴다고요. 이게 삼각비를 이용한 풀인 거예요. 닮은 비를 이용한 풀이가 아니고. 이해됐어요? 사실 닮음으로 해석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 말을.
잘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보면은 직각삼각, 직선의 방정식과 삼각비 같은 경우는 이거는 어떤, 어떤 뜻이냐면 당연히 쌤이 저번 아까도 얘기했듯이 우리 X축이랑 Y축이라는 게 있으면 당연히 이 두 친구는 수직으로 만나기 때문에 직각인 거잖아요. 그죠? 그럼 직선을 하나 그려보면 직각삼각형이 무조건 생기죠. 그죠? 물론 X축이랑 평행하거나 Y축이랑 평행하면 직각삼각형이 안 생기지만 평행하게 아니고 조금만 조금만 틀어져도 직각삼각형이 생기죠. 그죠? 그러면 이 직각삼각형에서의 누가? 요 각에 대한 요 각에 대한 탄젠트 값 있죠. 너분의 너. 그게 누구예요? 탄젠트 값이잖아요. 그죠? 아, 요 친구를 알파라고 A라고 할까요? 여기 A라고 한다면 요 A의 탄젠트 값이 결국에 기울기가 된다라는 거예요. 왜? 너분의 너. 밑변분의 높이가 탄젠트니까. 탄젠트 값이 직선의 기울기구나 라고까지도 알면 되는 거예요. 우리 요 삼각형만 집중적으로 머릿속에 좀 넣읍시다. 어떻게? 빗변분의 높이, 빗변분의 밑변, 밑변분의 높이. 사인, 코사인, 탄젠트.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사인, 코사인, 탄젠트. 어떻게? 사인, 코사인, 탄젠트. 알겠나요? 다시 사인, 코사인, 탄젠트. 됐나요? 그래서 이 친구 밑변분의 높이가 우리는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는 거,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기 때문에 탄젠트 a 값이 이 직선의 기울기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된다. 이해됐어요? 됐어요? 그 넘어가서 유형 일 번 볼게요. 방금 선생님이 설명했던 삼각비를 가지고 문제를 푸는 거니까 그 문제는 여러분이 한번 풀어보시고요. 내가 한 네 개씩 끊어서 할 거거든요. 다섯 개 합시다. 다섯 개. 유형 이 번도, 유형 이 번도 마찬가지. 삼각비를 이용해서 삼각형의 길이 또는 삼각비를 구하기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길이가 안 나와 있으면 삼각형을 그려서 써보는 건데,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봐봐요. 너무 쉬워요. 진짜로. 봐봐요. 어, 요 문제에서 말고 다른 문제로 쌤이 한번 그려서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면 sin B라고 하는 친구가 이분의 일이래요. 여기가 만약에 사라고 줬어요. 만약에 이게 사라고 줬어요. 여기가 B고요. 이렇게 줬어요. 만약에. 봐봐요. Listen. 중요한 걸 봐야 돼. 소아야. 그럼 sin B가 누구라고 했죠? sin, 아까 sin은 쌓여있다고 해서 빗변분의 높이라고 했죠? 요게 sin이었어요. 그럼 사분의 여기를 h라고 한다면 사분의 h가 이분의 일인 거예요. 그럼 h가 이죠. 이렇게. 인정해요? 그럼 여기도 구할 수 있잖아요.
어떻게? 피타고라스로 하면 되죠. 인정해요? 그럼 십육에서 사 뺀 다음에 루트 씌우면 십이죠? 루트 십이가 몇이에요? 이 루트 삼이겠죠. 이런 식으로 길이를 다 구할 수가 있겠다. 이해됐나요? 어, 이런 느낌이에요. 삼 번도 마찬가지로 선생님이 아까 설명을 다 했고요. 너희들 한번 풀어보세요. 사 번도 그렇고요. 삼각비 이용해서 닮음으로 풀어도 돼요. 오 번도 직선의 방정식으로 이용하는 직선의 기울기 구하는 게 탄젠트 값이라는 것만 알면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 십삼 초까지 지금 한번 해볼래요?